이슬비묵상2024년 11월 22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내가 너와 결혼하겠다라는 말씀으로 호세아 2장 14절에서 3장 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주님은 이스라엘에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고 하십니다. 불행한 아내를 다시 받아들여 친밀하고 풍성한 결혼 관계를 누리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을 벌하실 것도 사랑입니다. 그들이 바알을 섬기다 영원히 망하지 않도록 그들을 잠시 버리시고 고난 가운데 두신 것입니다. 정의와 공평으로 징계하시지만 사랑과 긍휼로 회복하시고 돌보시는 분이시니 우리의 신실하지 못한 삶을 돌이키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읍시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로루하마와 로암미로 사는 동안 이스라엘은 뼈저리게 주님의 부재라는 고통을 겪게 되었지만, 이는 루하마와 암미로 새로 태어나기 위한 과정입니다. 모든 것을 잃고 버려진 아골 평원에서부터 회복은 시작됩니다. 인생의 빈들을 걷고 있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회복의 시간을 잠잠히 기다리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시련의 시간을 잠잠히 견디며 회복의 때를 기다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